궁합이 안 좋은데 꼭 하고 싶습니까, 여러분? 네, 여러분들은 뭐만 볼까요? 성격, 매너, 잠자리. 여자는 물이고 남자는 불이에요. 남자는 불이고 여자는 물입니다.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감당하기가 조금 어렵단 말이에요. 남자가 불을 가지고 있으면 여자가 물을 가지고 있다. 궁합을 놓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불이 많어. 너무 화가 많단 말이에요. 그럼 그래서 여러분들은 비방법을 알고 싶어하고 알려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여러분들. 그러나 안녕하세요. 용인중전마마입니다.
네, 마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마마님.
네.
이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결혼을 하고 싶은데요. 궁합이 안 좋대요. 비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궁합이 안 좋은데 꼭 하고 싶습니까, 여러분? 자, 궁합이 안 좋을 때 비방법으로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런데 여기서 정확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자, 비방법보다 여러분 더 중요한 예방법을 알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비방법 알려주세요. 그런데 용인 중전마마 저는 여러분한테 예방법 알려드릴게요. 차라리 그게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면 제가 그랬죠. 사주를 놓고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한번 해보시라고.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서 만났는데 꼭 한번은 궁합을 보셔야 돼요. 궁합을 보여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뭐만 볼까요? 성격, 매너, 잠자리. 여러분들은 이것만 본단 말이에요. 이게 전부라고 생각하고 궁합은 일부라고 본단 말이에요. 왜? 지금 게 너무 중요하고 크니까. 그런데 세상을 살아보니까 어때요? 그렇지 않은 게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궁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매너를 많이 생각해요. 그리고 잠자리를. 근데 여러분, 잠자리의 속궁합도 중요하지만 정말 이 남녀를 놓고 평생을 백년 부부가 될 수 있는 궁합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궁합을 보는 때는 이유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자, 여러분들이 궁합을 딱 봤는데 감당을 못하는 이 상황이 나와요. 여자는 물이고 남자는 불이에요. 남자는 불이고 여자는 물입니다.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감당하기가 조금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비방법이면 여러분 저희 무속 선생님들 결혼하지 마세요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방법, 예를 들자면 우리 부인이 물의 기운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여러분이 이 어떤 물이냐도 또 있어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깊게 들어가면 안 돼요. 뭐 임수다, 해수다, 계수다, 뭐 한마디로 바닷물이냐, 강이냐, 저수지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불도 뭐 여러분 알다시피 뭐 오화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정화다 다 있는데, 남자가 불을 가지고 있으면 여자가 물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거 정말 피곤해요. 서로가 피곤해요. 매일 충돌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매일 충돌이 일어나고 또 소띠다 개띠다 이건 또 충돌이에요. 이게 바로 궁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궁합을 놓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불이 많어. 너무 화가 많단 말이에요. 그럼 침대 옆에 뭘 놔야 돼요? 수족관 같은 걸 놓고 조금 물의 기운을 돌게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화를 다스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 게 바로 예방법이고, 비방법은 피해가겠다는 건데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궁합이 안 좋은데 어떻게 피해가겠습니까? 모르겠어요. 다른 선생님들은 비방법을 알려주는지 저는 예방법을 알려드릴 터이니 이 부분도 본인들의 궁합을 놓고 상담 받으셔야 돼요. 지금 너무 이 남자가, 이 여인이 성격이 좋아요. 착해요. 남자분들은 1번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여자가 착해요 라고 얘기해요. 여자분들 착하지 않은 여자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남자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착한 여자보다 안 착한 여자가 더 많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또 그래요. 이 남자 성격이 너무 좋아요. 성격 안 좋은 남자 아주 많습니다. 연애할 때는 전혀 몰랐던 부분을 여러분들은 결혼을 하면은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궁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궁합을 가지고 여러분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상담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은 이 가정을 이겨낼 수 있고, 이 궁합을 받는데요. 듣고 싶지 않은 얘기가 들어왔을 때는 어떤 비방으로 인해서 막아달라고 할 게 아니라 예방법을 알려드리는 무속인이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비방법을 알고 싶어하고 알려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여러분들. 그러나 저 용인 중전마마는 비방법보다 예방법을 먼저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려요. 이 궁합과 남자 여자가 하나가 돼서 결혼을 놓고 얘기할 때는 여러분 예방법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 자, 용인 중전마마가 궁합을 놓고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알려드리고 저것도 알려드렸는데 한 번쯤은 어떤 선생님을 놓고라도 궁합은 꼭 보셔야 됩니다. 지금 좋은 이 관계성이 영원하지 않다는 걸 여러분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성격과 매너 어떤 부분을 놓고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을 놓고 보시면 안 된다는 거는 저희 무속 선생님들이 주장하는 거고 집에 계신 부모님들이 주장하는 얘기예요. 어른들이 주장하는 얘기니까 내 자녀가 혹시라도 이렇게 하려고 해요. 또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끝까지 이 결혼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 자식이 그냥 한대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하는데 그 방법이라는 건 예방법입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 알고 싶으신 분들, 꼭 알아야 하시는 분들은 상담 전화하십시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궁합과 예방법, 비방법을 놓고 또 이렇게 상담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